안녕하세요. 톡앤스탁의 김은수입니다. 자, 우리 톡앤스탁에서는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증권 전문가분들과 함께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핫한 이슈와 이 스마트한 투자 아이디어를 재미있는 코너들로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또 이렇게 한 주가 시작됐습니다. 오늘 이 썰톡이라는 코너로 진행하는데요. 이 썰톡에서는 우리 톡앤스탁 스타분이 출연하셔서요. 현재 지금 시장에서 가장 알맞는 이 시장에 관련해서 심층 분석 진행합니다. 이 코너 앞뒤로 종목 상담, 투자 상담도 진행하고 있으니까요. 이 채널 끝까지 고정해 주시면서 저희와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톡앤스탁은 다양한 참여 방법이 있습니다. 전화 02-2654-9188, 02-2654-9188로 전화 주시면요. 저희 빠르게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문자 샵 3989로 종목명, 매수가, 비중 같이 적어서 보내주셔도요. 역시 실시간 종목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 노란톡 메신저에 톡앤스탁 혹은 별톡방 검색하셔서 들어오시면요. 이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실시간 가이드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이 너튜브에 톡앤스탁 검색하시면 이 상담 게시판 참여할 수 있는 방법도 나온다는 점 짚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또한 참여 이벤트로 현재 이 노란톡 메신저 종목 상담 퀴즈 맞춰주신 모든 분들께 주식부터 해외 선물까지 기초교육 VOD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또한 퀴즈 정답자 세 분께는 우리 톡앤스탁 스타분들의 3일 무료 이용권 드리고 있고요. 이 중 한 분께는 1만 원 상당의 기프티콘 선물 같이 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톡앤스탁 시청자 퀴즈 한번 알아볼게요. 자, 문재인 대통령은 대국민 특별연설문에서 이 방역 시스템을 더욱 보강해 이 세계를 선도하는 확실한 방역 1등 국가가 되겠다면서 이 본부를 청으로 승격해 전문성과 독립성을 강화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자, 국가의 전염병 연구 및 관리 등을 수행하는 이 기관의 이름은 자, 1번 금융감독원, 2번 질병관리본부, 3번 행정안전부입니다. 자, 오늘 시청자 퀴즈 힌트, 감염병과 연관되어 있는 기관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정답이 아닌 한 기관에서 오늘 긴급재난지원금 온라인 신청이 시작됐습니다. 자, 감염병과 연관이 되는 기관 뽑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정답을 아시는 분들 샵 3989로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급변하는 증시 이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썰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주말 동안에 미국 증시가 상승 마감을 하면서 이에 따라서 국내 증시 장 출발 상당히 시작이 좋았습니다. 이 주말 사이에 나온 뉴스들이 상당히 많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게 탄력을 받지 못한 모습이었는데요. 이 마감으로 가면서 양 시장에서는 기관과 외인의 동반 순매도가 나오면서 이 코스피 같은 경우는 약보합, 그리고 코스닥은 강보합으로 마감했습니다. 자, 개별 종목의 순환매 장세가 지속되고 있는 시장입니다. 오늘 우리 김본 스타님 모셔서요. 더욱 자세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자, 일단 우리가 지난주 국내 증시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 기준으로 1940선을 현재 회복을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태원 클럽발 현재 이 코로나 관련해서 2차 재확산 여부가 커지면서 우려감이 더욱더 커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우리가 수급적으로 오늘 코스닥 시장 보시면요. 최근 이 근래 들어서 외인이 가장 매도세를 좀 많이 보였던 하루였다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전강후약을 보였던 우리 국내 증시 앞으로 코스피, 코스닥 대응 전략은 좀 어떻게 잡아야 될까요?
네, 일단 제가 항상 얘기 드렸던 부분, 최근 몇 주 동안 얘기 드렸던 부분은 기다린 조정은 오지 않는다.
네.
상승을 얘기를 계속 드렸었는데요. 그 상승을 얘기 드린 부분에 대해서 제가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코스피 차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스피 차트를 보시면 제가 상단으로 잡았던 게 1936포인트. 1936포인트인데 정확하게 찍고 살짝 이제 걸쳐서 올라온 다음에 안착을 하느냐 마느냐의 지금 기로에 있는데요.
네.
저는 이게 이제 마지막 레벨이라고 보고 있는 겁니다. 일단 여기까지 좀 1차 반등을 하고 어느 정도의 조정을 겪은 다음 다시 2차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조건으로 보고 있고요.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스닥도 이게 제가 우리 제작진분도 다 아시겠지만 이걸 제가 바꾼 적이 없어요. 이 라인을 바꾼 적이 없는데 680포인트, 680포인트인데 680포인트를 지금 살짝 지금 안착한 오늘 그런 흐름이었는데 완전하게 안착했다고 볼 수는 없지만 현재 지금 안착한 흐름인데 이 부분에서 그래도 이제 이후에 좀 저항을 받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좀 저는 보고 있는 건데, 이게 뭐 장기간 아주 긴 조정은 아닙니다만은 몇 가지 현재 지금 상황이 조금 이상하게 돌아가는 게 좀 있죠.
네. 네.
최근에 이제 이태원 클럽발 이런 코로나 확산, 우리나라의 코로나 확산뿐만 아니라 오늘 독일과 중국 역시도 현재 코로나 방역에 그래도 좀 잘해서 성공해 왔다라고 하는 그런 나라들이 오늘 일제히 좀 코로나 재확산 우려가 퍼지면서 분위기가 전반적으로 안 좋아졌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생각하고 싶은 건 뭐냐면 여기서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조정을 기다릴 필요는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요.
가장 좋은 방법은 이겁니다. 지금 현재 가지고 있는 포지션에서 주식 비중을 조금 줄이고 밀렸을 때 다시 사자, 다시 채우자는 전략으로 좀 얘기를 좀 드리고요. 지금 있는 주식 비중을 모두 다 매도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섹터별로 좀 다르긴 합니다만 그건 섹터별로 얘기 드릴 때 좀 더 자세히 얘기 드리고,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현재 비중을 한 예를 들어서 최소한 40%, 주식 40% 정도로 좀 줄여 놓으시고, 그 다음에 40, 50%로 줄여 놓으신 다음에 추가적으로 밀렸을 때는 첫 번째 라인이 코스닥의 660포인트, 코스피에서는 1860포인트 정도까지는 기다려보는 전략.
네.
그 이상 밀리면은 약간 또 추세가 반전되는 흐름이기 때문에 상당히 이 라인에서는 도전해 볼 만하다라고 좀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이제 수급 동향 아까 우리 앵커님께서 말씀해 주셨는데 사실 코스닥에서 오늘 좀 외국인 매도가 많이 나왔어요.
네.
일종의 시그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그동안 외국인이 워낙 안 샀기 때문에 별 티가 안 나는데 오늘 코스닥 같은 경우 외국인이 크게 매도를 했죠.
네.
근데 이 매도한 거 대부분이 어디냐를 한번 볼게요.
네.
우리가 어디냐를 봐야 되는데 업종별 이제 수급 같은 걸 좀 보시면 아시는데요. 일단 코스닥에서 오늘 외국인이 매도를 했던 경우가 어디냐? 뭐 제조, 특히 제약바이오에 외국인이 매도했다는 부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오.
그다음 IT 종합 대부분 지수를 구성하고 있는 쪽에서 매도가 나왔다. 이거는 외국인이지만 대부분이 코스닥의 외국인은 검은머리 외국인이지만 이쪽 시총 상위 쪽은 실제 외국인들도 있거든요.
네.
근데 그쪽에서 실제로 빠졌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빠졌다는 얘기는 뭐냐면 제약바이오나 이쪽이 상당히 좀 많이 올라왔다. 시세 차익을 좀 노리기 위해서 좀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왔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걸 완벽하게 소화하고 가려면 기관이 순매수를 들어가줘야 되는데 기관이 현재 지금 순매수가 쉽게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은 좀 지수가 조금 조정을 받는 흐름이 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오.
그래서 우리 시청자분들도 조정에 대비한 염두에서 너무 이번 조정 다시 또 큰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또 다른 기회가 다시 오고 있다. 그래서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하자 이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 바로 이어서 종목 상담 접수된 내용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시청자분들의 고민 해결해 드릴 텐데요. 자, 톡앤스탁 밥TV 노란톡 메신저 그리고 별톡방 상담까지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노란톡 메신저에서 검색 버튼 꾹 누르시고요. 이 팍스경제TV 별톡방 이라고 검색하시면요. 입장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무료로 편하게 종목 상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상담입니다. 2536님께서 주셨네요. YBM넷 이 매수가 7,000원 비중 20%입니다. 자, 목표가를 얼마까지 보면 될까요? 라고 주셨습니다.
자, 오늘 상한가를 기록한 기업이기도 하죠. 현재 주식시장에서 가장 부각이 되고 있는 게 온라인 교육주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무래도 이태원 클럽발 확산에 따라서 또 온라인 다시금 이제 온라인에 관련해서 우리가 하지 않겠냐라는 이러한 우려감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세요? YBM넷 같은 경우에서는.
일단 YBM넷 같은 경우는 일단 저는 온라인 교육 관련주를 너무 팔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네. 음.
그러니까 뭐 수혜라는 게 사실상 과연 얼만큼 수혜가 있을까에 대한 의문도 좀 있고요.
어. 음. 네.
제가 봤을 때는 이 온라인 교육 관련주들이 사실 EBS나 뭐 이런 데를 다 이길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음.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과도하게 흥분할 필요는 없다. 그래서 저는 그냥 내일 정도에서 오늘 상한가를 갔기 때문에 오늘 9,100원, 9,100원 정도를 터치하는 순간에 다 매도하고 나오자.
어. 음. 네.
제가 약간 이렇게 얘기 드리고요. 반드시 깨지 말아야 될 라인은 어떤 라인이냐면 내일 장중에 이제 흔들린다 하더라도 최소한 못해도 7,800원 라인은 지켜주는 게 좋다. 그래서 현재 매수가가 7,000원이시면은 7,800원에 trailing stop 수익 매도를 잡아 놓으시고 대응을 하시면 아주 편안하게 그냥 안 보고 눈 감고 그냥 가만히 계셔도 수익 실현이 잘 가지 않을까.
음. 어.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자면 9,100원에서 7,800원 이 라인지만 잘 지켜주시면 제가 봤을 땐 깔끔한 트레이딩이 되지 않을까 이런 얘기 드리고요. 온라인 교육 관련주는 일주일 지금 연기됐는데 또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제가 봤을 땐 뭐 엄청난 1, 2주 더 늦게 학교 개학하고 그런다고 해서 YBM넷이 부귀영화를 누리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1, 2주 가지고는 택도 없기 때문에 뭔가 다른 이제 물론 그런 거 있습니다.
음.
이제 앞으로 온라인 교육이 활성화되고 뭐 그럴 거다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교육 여건상 우리 자제분들이 온라인에서 집에서 공부하는 꼴을 못 봐요.
네.
우리 부모님들이.
음.
예. 가야 돼요. 일단 가서 공부하는 게 보여야 공부한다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정서상 그렇게 딱 엄청나게 이게 엄청나 맞다 이런 얘기를 좀 드리기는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오히려 YBM넷 같은 경우는 제가 이렇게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YBM넷 딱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시면 이제 초중고등학교예요.
어.
초중고등학교인데 오히려 저는 직장인들이 더 괜찮다고 봐요.
음.
직장인들 같은 경우 온라인에서 공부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초중고는 우리 이제 학부모님들이 이제 항상 집에만 있는 것도 아니고 저기 맞벌이 하시는 분도 계시고 일단 학생들은 어딘가 가서 모여서 해야 됩니다.
어.
그래서 그게 이제 워낙 그게 보편화되어 있다는 생각이기 때문에 저는 YBM넷보다는 차라리 다른 쪽으로 보는 게 낫지 않나 저는 그렇게 좀 보입니다.
어. 음. 알겠습니다. 집에 있는 것보다는 어딜 나가 있어야 아무래도 공부를, 네, 맞습니다.
나가서 뭘 해야 공부하는 걸로 생각해요. 예.
부모 마음을 참 잘 아세요.
그리고 또 문제는 뭐냐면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 이태원 클럽 뭐 얘기 나오잖아요.
네. 네.
사실 이태원 클럽이 가격이 좀 싼 클럽 중에 속해요. 그래서 이태원 강남 클럽에 비해서 되게 싼 클럽이거든요. 근데 그런데 다니는 학생들이 좀 많이 다니겠죠. 근데 그 학생들이 혹시 과외 선생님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런 것 때문에 한 2주 지켜보자 이거예요.
아.
지금 현재 상황은.
아, 네.
그래서 한 1, 2주 정도 지켜보자. 왜냐면 그 초중고 학생들이 부모님 이외에 접촉할 수 있는 게 연령대가 낮은 사람들 접촉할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아니 초중고 학생들이 40, 50대 아저씨들 아저씨 아주머님들 접촉하진 않을 거 아니에요, 잘.
네.
그런 게 빈번하다기보다는 뭐 예를 들어서 과외 선생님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지켜보자는 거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두 번째 상담입니다. 6853님께서 주셨네요. 아난티, 이 매수가 1,500원 비중 30%입니다. 자, 대북주 왜 떨어지는 거죠? 악재는 없는 것 같은데 라고 주셨습니다. 오늘 대북주 관련해서는 좀 지지부진했죠. 아무래도 이 문재인 대통령의 대국민 연설에서 대북주 얘기가 빠져서 그런 실망감이 좀 있는 걸까요? 어떻게 보세요?
빠졌다기보다는 한마디밖에 안 했어요.
네.
딱 한마디밖에 안 하니까 실망을 했겠죠. 그러니까 여러 마디 했어도 지금 모자랄 판인데 한마디밖에 안 해가지고, 예.
네.
물론 그 뒤에 이제 질문에 답할 때 한 두 번 얘기했어, 다시 또. 근데 그 정도 분량은 너무 분량이 적다. 이제 이런 생각이기 때문에 오늘 뭐 경협주 관련한 아난티가 대표적인데 아난티가 오늘 급락을 했는데 좀 안타깝습니다. 아난티 사실 저희 그 노란톡 메신저 무료 노란톡 메신저에서 저희는 이미 동아지지를 절반 매도했어요.
네.
이미 제 경협주 관련주로 절반을 이미 수익 실현하고 나머지 절반을 가지고 있는데 그런 식으로 좀 대응을 하셨으면 좀 차라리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올라올 때 좀 비중 좀 줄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인데 비중이 30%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현재 지금 이제 1,500원이 매수가시잖아요.
네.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 한 절반 정도 매도하고 보자. 약간 이런 얘기 좀 드리고 싶습니다. 절반 정도만 매도하고요.
음.
나머지 계속 홀딩하셔도 됩니다. 아직 추세가 무너진 것도 아니기 때문에 비중을 좀 줄여서 들고 가시면 조금 홀가분하게 대응할 수 있지 않을까.
어.
악재가 없는 것 같은데라고 하셨는데 뉴스를 안 보시네요. 예, 뉴스를 좀 자주 보세요. 예, 뉴스에 보면 악재가 너무 딱 그거 한마디만 딱 본 순간 아 이거 악재구나.
음.
문재인 대통령이 한 번밖에 언급 안 했구나. 그럼 악재라고 인식하셨어야죠. 근데 추후에 경협주는 갈 수 있습니다.
어.
더 갈 수 있다는 게 어떤 포인트냐면 그 트럼프 대통령이 워낙에 한 게 없잖아요.
음.
예, 지금 재선될 가능성이 없기 때문에 그럼 뭔가 한 게 하나라도 있으려면 북한 비핵화라도 건드는 그런 상황이 온다면 조금 예, 좀 경협주가 좀 다시 탄력받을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 부분을 좀 우리가 고려해보면 좋겠다.
네. 음. 네네. 음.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어.
경협주 중에 아난티는 저는 대장주긴 한데 아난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음.
왜냐하면 결국 아난티는 관광 관련주거든요. 리조트 관련주고. 지금 관광 안 가잖아요.
네.
예, 안 가니까 하지 맙시다. 이거 말고 다른 경협주 많아요. 좋은 거. 그런 거 위주로 좀 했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 드리고 싶고, 다른 경협주 어떤 게 있느냐 궁금하신 분들은 팍스경제TV 김본 이렇게 검색하셔가지고 노란톡 메신저 들어오시면은 경협주 한 세트로 한 20, 30개 얘기 드릴게요.
네.
예. 제가 참고로 지난주 강연했거든요. 강연의 베스트 종목 3개 얘기 드렸는데 하나 상한가 왔어요 오늘.
오.
예. 좀 이따 상담으로도 왔더라고요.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이어서 2647님께서 주셨습니다. 소프트캠프 이 매수가 1,775원입니다. 현재 비중 23%. 강연회 때 말씀 듣고 매수를 했습니다. 목표가를 얼마를 봐야 될까요? 라고 했습니다. 우리 김보스타니 강연회를 본 것 같아요. 아무래도
네, 보고 매수하신 것 같아요. 예.
이 포스트 코로나 일원 정책으로 이제 우리 한국판 뉴딜 기대감 증폭되면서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는데 어떻게 이거를 이렇게 선견지명이신가요? 이걸 잘 아셨어요.
아니요, 근데 소프트캠프가, 그러니까 저는 그 강연회 때 이렇게 얘기 드렸어요.
네.
그 베스트 종목 3 해가지고 제가 상반기 내에 수익이 크게 날 수 있는 종목 3개를 맨 마지막 시간에, 예, 처음에 알려드리면 그것만 보고 가시니까, 예, 그러지 마시라고 <laughs> 맨 마지막에 세 종목을 딱 펼쳐놓고 얘기를 드렸는데, 이제 소프트캠프는 제가 얘기를 드렸어요. 얘기 드릴 때 어떻게 얘기 드렸냐면 시총이 좀 작다. 그러니까 너무 많이 사지 마시라. 저는 제가 이렇게 시장에 영향력 있는 사람인지 처음 알았습니다. 제가 강연회 끝나고 바로 보니까 바로 상한가예요. 이거 너무, 이게 우리 아니 신기한 게 아니죠.
그러니까요. 너무 신기해요. 이런 거 보면. 네.
그 우리 시청자분들이 사버리신 거죠. <laughs> 아니 그 우리 강연에 오셨던 분들이.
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너무 많이 사면요. 예, 너무 많이 사면 문제가 뭐냐면 매도할 때 힘듭니다. 소프트캠프가 시총이 400억, 지금 이제 한 시총 한 500억 됐을 거예요. 시총 500억인 종목이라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그러면 우리가 좀 매도할 때도 분명히 손해를 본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매수할 때도 막 탁탁 올라가는 것 같아서 좋겠지만, 자, 그럼 소프트캠프 어떤 회사냐? 문서보안 솔루션 회사입니다. 문서보안 솔루션. 최근에 국방과학연구원에서 문서가 63만 건이 유출되면서 난리가 났는데, 그것 때문에 그럼 이가 올랐냐?
네.
그런 건 아닙니다. 근데 문서보안 솔루션이 이 언택트 트렌드에 연결돼 있어요.
그렇죠. 네.
이유는 뭐냐면 문서보안 솔루션은 우리가 재택근무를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럼 재택근무하면 집에 아무것도 없는데 재택근무할 수는 없잖아요. 그럼 회사 문서를 들고 가겠죠.
네.
근데 이분이 회사 문서에 들고 와서 일할 때만 쓰는지 어디다 팔아먹는 데 쓰는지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문서 보안을 걸어놓고 재택근무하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이 소프트캠프가 최근에 수주가 상당히 많았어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이제 언택트 트렌드 포인트로 제가 얘기 드렸는데 너무 많이 사지 마시라 그랬는데 2647 너무 많이 샀어요. 23%. 제가 10% 이하로 사라 그랬잖아요. 10% 이하로 사시라 그랬는데 왜 23%나 사셨어요? 일단 내일 당장 파세요, 빨리. 예, 그래서 10%만 가지고 갑시다. 10%만. 내일 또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으면 오를 때마다 계속 파세요. 그러니까 제가 시총이 이렇게, 그러니까 강의할 때 무슨 얘기를 좀 쉽게 못해요. 이렇게 시총 작은 종목을 얘기를 못하는 게 얘기하면 바로 상한가 버리니까 얘기하기가 좀 무서워요. 근데 내일 또 팔라고 해서 또 우르르 다 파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비중 10%만 딱 갖고 나머지만 하시고 내일 상한가 가는 거 아닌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예, 살짝만 비중 10%만 두고 보유하고 쭉 가시자. 이거 이 정도 끝날 종목이 아닙니다. 그래서 한 못해도 5,000원 보는 종목이니까 예, 5,000원이면 2배 이상이거든요. 그러니까 쭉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늘 뵙습니다만 이렇게 체크 포인트를 잘 찝어주실 때마다 신기해합니다. 그런 의미로 신기하다고 했는데, 네.
아니에요. 근데 시총 400억, 500억짜리는 저도 상한가 만들 수 있어요. 예, 제 돈으로 다 부어도 상한가 돼요.
대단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우리 이어서 별톡방 상담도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너랑님, 이 제이콘텐트리에 대해서 주셨습니다. 매수가 35,800원, 비중 30%입니다. 자, 실적 쇼크라는데 앞으로 좀 가능성이 있나요? 라고 주셨습니다. 맞습니다. 일단 우리가 드라마 이태원 클라스부터 시작해서 부부의 세계까지 흥행, 정말 연타석으로 흥행 홈런을 친 기업이기도 한데 거기에 대해서 좀 주가는 좀 지지부진한 모습을 띠고 있긴 합니다. 제이콘텐트리 앞으로의 향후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네, 일단 저는 이제 저도 주말에 부부의 세계를 봅니다.
네. 네.
본 이유가 뭐냐면 뭐 제가 뭐 드라마를 즐겨서 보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 드라마가 시청률이 얼마 정도 나오고 얼마나 좀 괜찮으냐, 그다음 주가가 어떻게 영향을 주느냐, 뭐 이런 것 때문에 보는 거지.
즐겨하시는 것 같은데. 네. 네.
뭐 제가 근데 내용은 막장 드라마예요, 완전히.
네.
이제 말도 안 되는 드라마인데 재미있더라고요. <laughs> 이게 우리나라 국민 정서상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재밌어서 보시는 것 같은데. 네.
내가 때 약간 맞는 것 같아요. 그런 정서상.
네.
저는 그 드라마를 보면서 가장 좀 황당했던 건 뭐냐면 아주 중요한 장면이 아닌 것 같은데 상당히 중요한 장면으로 음악 BGM 쫙 깔고 슬로우 모션으로 가는 그 컨셉의 그 찍는 그 촬영 기법.
네. 네.
야, 이거 되게 잘 우려먹더라고요.
또 배우들의 연기력도 한몫하죠.
근데 원래 배우들은 이제 다 괜찮은 분들이긴 해서.
네.
근데 중요한 거는 제이콘텐트리가 부부세계 아무리 잘 나가면 뭐합니까?
네.
예, 지금 문제는 지금 오늘 주가는 크게 밀렸죠.
지지부진합니다. 네.
이유는 이제 실적이 쇼크 났는데 저는 사야 된다고 봅니다.
음.
예, 지금 사셔야 됩니다.
오.
그러니까 현재 비중이 30%인데 비중은 좀 많으세요. 그래서 비중을 오히려 이제 너랑님은 우리 그 팍스경제TV 별톡방에 있는 그 노란톡 메신저에 있는 그 너랑님은 비중을 좀 줄이셔야 돼요. 다른 분들은 지금 살 기회라고 좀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음.
지금 살 기회라고 얘기를 좀 드리고요. 최근에 이제 제이콘텐트리가 하고 있는 사업이 영화 사업, 영화 극장 사업, 이제 메가박스 있잖아요, 메가박스.
음.
그 다음에 나머지가 이제 드라마 컨텐츠 제작인데, 중요한 건 극장 사업은 현재 CJ, CGV가 오늘 유상증자 얘기 나오면서 주가가 급락했어요.
어. 네.
극장은 안 돼요, 안 되기는.
어.
근데 CJ, CGV처럼 너무 무리하게 안 늘렸어요, 메가박스는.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조금 잘 견딜 수 있는 상황이다.
음.
이렇게 좀 얘기 드리고 싶고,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지금 현재 이태원 클라스라는 드라마가 원래 있었죠.
네.
있었는데 이 드라마가 사실상 1분기에 실적이 반영이 아예 안 됐어요.
오.
그럼 이게 이연돼서 2분기로 반영이 되겠죠.
네.
그럼 2분기로 반영이 되면 2분기 실적은 잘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는 거예요.
오, 그럴 수도 있겠네요. 네.
그래서 2분기 실적을 좀 우리가 기대해 보면 지금이 저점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음.
싼 가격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오, 네.
물론 여기서 더 조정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최대 29,800원까지 조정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분할로 접근하셔도 된다.
음.
근데 너랑님은 매도하셔야 돼요.
음.
너랑님은 좀 매도해서 비중을 줄여서
네.
29,800원 정도까지 기다려서 거기서 좀 추가 매수해서 비중을 다시 채우는 전략으로 해서 지켜보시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요.
음.
그리고 제이콘텐트리 같은 경우에 이 부부의 세계가 우리나라 DNA로 재밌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럼요.
저기 전 세계에서 지금 보고 있어요.
음.
보고 있는데 대마에서 난리 났다고 하더라고요.
어.
지금 뭐 전 글로벌로 지금 아시아권은 지금 다 이거 재밌다고 난리인데 재밌는 포인트가 뭐 어떤 포인트인지는 저는 조금은 이해는 안 됩니다만은 일단은 그게 부부의 세계의 실적이 반영되는 2분기에 상당히 실적을 좀 기대해 볼 만하다.
음.
그리고 극장 쪽만 조금만 올라와 주면, 극장 쪽으로 조금만 올라와 주면 좀 괜찮지 않을까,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결국은 좀 악한 사람이 벌을 받는다 뭐 이런 뜻 아닐까요? 아무래도.
아니 뭐 그런 거 모르겠고요.
네. 네.
저는 그렇게 우리 현실 세계에 그렇게 많이 일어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약간 드라마 자체가 뭔가 회장님 뭐 엄청나게 돈 많으신 분들 나오면 별 현실감이 별로 없어요.
어. 음. <laughs>
근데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그런 거 되게 좋아하나 봐요.
어.
근데 별로 현실감 없어가지고 별로 현실적인 내용은 아닌 것 같다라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음.
그리고 저는 거기서 나오는 그 자제분들, 그 어린 자제분들이 다 부잣집 도련님들이잖아요.
네. 네. <laughs>
아주 고생을 덜 해봤어요.
음.
이게 그 중2병 걸린 그 분들이잖아요. 근데 제가 봤을 때 고생을 덜 했어요, 아직. 제가 봤을 때는 저기 힘든데 한번 아르바이트 뛰고 한번 살아보면 부모님 고마운 줄 알 거거든요.
어.
그래서 저는 그런 거 보면서 약간 그런 걸 좀 느낍니다.
네.
예.
네.